때론 그 도움의 손길을 급박하게 요구하는 현장이 있어요. 예. 우리들의 시민 영웅의 이야기입니다.
예고 없이 찾아오는 위험 신호. 단 몇 분 만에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이 위급한 상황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가 있는데요. 작년 칠월 이곳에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저는 이제 주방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그릇이 다 쏟아지는 소리 때문에 나왔거든요.
여느 때처럼 식사하는 손님들로 평온한 식당 안. 그런데
어, 뭐가 이상하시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어,
이제 식사도 어느 정도 다 하고 갑자기 이제 뒤, 뒤를 잡으시더니 그대로 넘어지신 거예요, 여기서. 이 자리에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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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바로 하셨어요.
갑작스런 상황에 모두가 당황한 사이 곧장 달려와 쓰러진 손님을 도운 바로 이 남성. 그의 정체는 바로
아, 경찰관이셨구나.
경찰분이셨습니다. 예.
오늘의 시민 영웅 조영배 팀장.
점심밥을 먹기 위해서 식당에 갔었는데 정신을 잃다가 바닥에 갑자기 쓰러지시더라고요. 동공이 풀려 있었고 몸이 경직돼가지고 그래서 아, 여기서 심정지 상태가 온 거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제가 이제 심폐소생술을 하게 됐습니다.
생사가 오가는 긴박감 속에 무려 십여 분간 혼신을 다해 심폐소생술을 실시했다는 그. 그러자
아, 이제 의식이 이제 돌아오기 시작해요.
네네.
천만다행으로 의식을 회복한 남자. 시민 영웅의 발빠른 대처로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빨리 발견하고 빨리 심폐소생술을 하는 게 중요하다 하는 걸 그때 느꼈었죠.
이처럼 심폐소생술로 생명을 구한 사례는 또 있었는데요.
박정선님, 아, 박정선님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번째 시민 영웅 박정선 씨. 일이 벌어진 건 올여름. 그녀가 근무하던 학원 앞에서 한 여성이 갑자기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 몸을 가누지 못하는가 싶더니
아, 아유.
그대로 쓰러지고 마는데요.
나왔을 때는 이미 숨을 못 쉬는 상태셔서 이쪽에서 와서 심폐소생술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심폐소생술을 익혀둔 덕분에 여성의 상태를 보자마자 응급조치를 취할 수 있었다는 박정선 씨. 그리고 그녀를 도운 또 한 명의 시민까지.
이게 힘들거든요. 이게 엄청 힘들거든요.
힘이 빠지니까 그분이 교대를 해주셔서 제가 이제 기도 확보를 하고 그분이 심폐소생술을 했어요.
생명을 구해야 한다는 일념으로 힘을 모은 시민들 덕분에 이 여성도 무사히 구조될 수 있었습니다.
이 같은 위급 상황에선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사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어, 사 분이 지나면은 뇌에 손상이 오게 되고 뇌사 상태로 가게 됩니다. 구급대가 아무리 빨리 간다고 해도 사 분 이내에 현장에 도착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서 현장의 주변에 있는 일반인들의 빠른 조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심정지 발생 시 일 분 이내로 심폐소생술을 실시한다면 생존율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 된다니까 꼭 기억해야겠죠? 여러분도 이들처럼 내 소중한 가족, 이웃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일에 관심을 갖고 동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비슷한 경우 있었는데 내가 심폐소생술을 할 줄 알아도 행여나 내가 했다가 이분이 잘못되면 책임을 내가 져야 한다는 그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
네네. 했다가 이게 그렇죠. 예.
뭐 요즘은 우리나라는 뭐 하도 씨씨티비나 여러 가지 상황들이 다 돼 있으니까 혹시 누가 어떤 응급상황이 생기면 행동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